말씀을 듣는 대신 체험을 중요시합니다. 체험. 그러니까 뜨겁게 찬양하면 뭔가 체험을 얻는 것 같잖아요. 그런 것들. 그런 식으로 신앙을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방식대로 하지 않는 이런 예배의 방식들은 이방 종교, 우상숭배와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런 예배의 변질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교회로 끌어모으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지면서 예배를 이제 불신자들을 위한 서비스로 어, 바꿔버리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감각적으로 해야 불신자들이 한 명이라도 더 정착하고 한 명이라도 더 반응하고 그러면서 교회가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고귀한 어떤 정신이고 인식하지 못하고 어떻게든 불신자들이나 교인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서비스 차원으로 예배를 하는 거죠. 사람들의 감정과 즐거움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예배의 모든 것들이 디자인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예배는 하나님께 드린다는 고귀한 어떤 정신과 형식이라는 이 본질은 흐려지고 예배는 인간의 어떤 욕망과 취향에 따라 달라지는 공연이나 예배가 그냥 행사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배는 결코 사랑을 위한 퍼포먼스, 행사가 아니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행위라는 사실입니다. 예배의 중심이 사람이 되면 결국 하나님께 대한 참된 경배는 사라지게 되고 교회는 진리보다 감각에 의존하는 허상으로 변질되고 말 것입니다. 중세에 이 당시 종교개혁자들은 이러한 형상들을 다 치워버리고 강단을 중심에 딱 두었습니다. 강단과 성찬 두 가지를 예배의 중심에 두었습니다.